어느 한 곳이 멈추면 보상이 나오는데 대부분의 보상이 손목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30m 어프로치를 거의 우리가 한 허리 높이까지 든다고 저도 계산을 하고 치거든요. 그럼 그 정도의 높이를 들었을 때는 당연히 허리도 같이 체중 이동 해주면서 무조건 돌아야 돼요. 절대로 여기서 멈춰서 이렇게만 치시지 않고 웨지로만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여러 웨지도 이제 여러 가지가 있고 갭 웨지가 있고 뭐 52도도 있고 뭐 피칭 웨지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 그 여러 가지로 연습을 하시는 게 내 감각을 이렇게 키우고 또 이제 거리 감각 같은 것도 이제 좋아지게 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지금 이제 58도만 가지고 왔지만 저는 뭐 예를 들어 뭐 피칭으로도 20m 떨어뜨리고 52도 갭 웨지로도 30m 떨어뜨리고 그래서 여러 가지 채로 하는 게 제일 좋은 훈련 방법이에요. 그래서 이런 기계가 만약에 집에 있으시다면 그런 연습이 아마 그 스코어 줄이는 데도 가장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